네, 오토바이 차대 번호를 위조해서 연식을 속여서 판 혐의로 야마하의 국내외 관계자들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야마하 측은 문제를 알고서도 공식적인 사과나 조치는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최지숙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야마하의 인기 제품인 트리시티. 모두 신형 같지만 빨간색은 서류상에만 2017년식으로 기재된 2014년 제품입니다. 태국 내수용으로 제작했다가 안 팔린 오토바이 600여 대의 차대 번호를 위조해 연식을 속이고 국내에서 판매한 겁니다.
정상 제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차체에 차대 번호가 새겨져 있는데요. 위조된 제품의 경우에는 기존 차대 번호를 갈아내고 이렇게 별도로 덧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체에 번호를 새길 때에는 보통 레이저로 하지만 덧대서 용접할 때에는 쇠를 긁어내는 전자타각을 하기 때문에 차이가 확연합니다.
저도 야마하를 타고 있는데요. 이렇게 3년이나 지난 재고품을 판매하는 것은 이렇게 소비자를 우롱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빨리 시정 조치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야마하 측의 공식 사과나 조치는 없는 상태입니다.
하겠죠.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저희 협회에서 일본 본사에 찾아가서 항의를 했는데 63년 동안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며 진상조사를 해서 한국 정부와 소비자들에게 사과하고 기자회견하겠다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깜깜무소식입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는 사기 혐의로 야마하 스포츠코리아 김모 대표와 이모 팀장, 그리고 일본 야마하 본사 아시아 담당자 등 3명을 불구속 입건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국토교통부도 자동차 관리법 위반 여부 등을 확인하고 행정조치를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연합뉴스TV 최지숙입니다.